말씀대로 우리 학생부나 아동부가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목사님이 말씀대로 그러면 여러분들은 기도대로, 우리가 함께 심은 대로. 아멘이지요. 오늘 한 세대 온 세대 믿음의 이 자리가 우리의 가정, 어른부터 어린아이 심령까지 흘러가는 영적인 회복이 주님 안에서 이루어져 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 가서 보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구원의 사역을 이제 마무리할 때입니다. 바로 당신의 3년 반의 생애를 이제 마감을 하면서 예루살렘 성으로 가기 위해서 사마리아 땅을 지나가는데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그 길을 막아버리는 거예요. 제자들이 그것을 보고 있다가 예수님에게 말씀합니다. 불을 내려서 저들을 멸망시켜달라고. 어떻게 예수님 가시는 길에 방해거리가 되나. 그런 가운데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 하신 말씀을 볼 수가 있어요. 마치 몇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예수님을 쫓고자 할 때 예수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심으로 다른 제자들에게까지 제자가 되는 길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라는 말이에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주님의 제자의 사명을 올곧게 감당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벌써 추운 겨울이 지나가면서 절기상으로는 2월 4일이 입춘이더라고요. 미물인 식물도 때가 되면 우미트고 성장을 준비하는 것처럼 만물의 영장이 되는 우리들이 우리의 사명을 아는 일은 너무나 당연하고 분명한 사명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성도가 되자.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성도, 하나님의 일꾼으로서의 어떠한 자세를 우리가 갖고 나아가야 되느냐고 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 중심으로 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성도는 고난을 극복하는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고난을 극복하는 믿음.
예수님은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결단하는 사람들에게 오늘 본문 58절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 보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하시고.
아멘. 자, 이 말씀을 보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오는 어려움을 이 말이에요. 예수님처럼 극복을 하라 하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사마리아를 통과하는데 사마리아 사람들이 그 길을 막아버려요. 당장 오늘 밤 거처할 곳도 없고 저녁을 나눌 수 있는 식사의 자리도 할 수 없는 처지에 예수님이 상황이 그런 일들이 닥쳐왔어요. 예수님에게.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런 어려움을 당하시는데 그를 따르는 그들도 이러한 어려운 일을 당할 때에 당당하고 담대하게 나처럼 맞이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예수님의 질문이에요. 당시 제자들 보세요. 이 어려움을 극복할 만한 믿음이 없었어요. 예수님을 믿겠다고, 예수님을 따르며 제자가 되겠다고 자기의 가족, 고향 모든 것을 내려놓고 3년 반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은 그 조그만 어려움조차 감당할 수 없는 그들의 상황이 지금 여기에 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예수님 불을 내려서 저들을 좀 혼내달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자, 보세요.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야 할 제자들이 좀 힘들다고, 내가 가는 길이 거침돌이 된다고, 내 일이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불을 내려서 저들을 좀 혼 좀 내달라고. 여러분, 내가 이 고난을 당하는데, 그래서 예수님은 너희도 당할 수 있겠느냐라고 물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극복하는 자만이 나의 제자와 일꾼이 될 수 있다고 하는 예수님의 설명이에요. 옆에 분하고 주님의 일꾼이 되시기 바랍니다. 근데 안 그런 것 같아요. 가끔씩 일할 만하면 시험거리가 오고 속이 뒤집어지고 교회를 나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 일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뒤집어질 때가 있어요.
그때도 우리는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제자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내가 이 고난을 당하는데 너희도 당할 수가 있느냐고 주님이 물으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요, 고난이 있었어요. 하물며 믿음의 사람인 우리들도 고난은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2026년도 잘 풀릴 것 같은데 얼굴 보니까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보니까는 어떤 시험과 어떤 어려움이라는 게 우리 앞에 닥쳐올 것 같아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요, 그 고난을 이기는 자가 되시길 바라요. 요즘 감기 때문에 참 서로가 지난주보다 좀 괜찮지요? 일부 예배 끝나고 유튜브를 보니까 아니요, 내 목소리는 아직도 조금 더 한 주간 동안 아주 목을 관리하고 몸을 관리하고 막 그랬는데 나는 감기를 지나갈 줄 알았어요. 목사인데. 그랬더니요, 나를 사랑한다고 집사람이 며칠 뒤에 걸린 거예요 또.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내 과정을 똑같이 밟아오기 때문에 여러분, 집사람 보러, 여보, 내가 먹던 약 먹어. 그게 한 3일을 <laughs> 지나갔어요. 콧물 나고 목 아프고 열 나고 그런 현상이죠, 요즘 감기가. 누가 나한테 전해줬는지 모르겠어요. 그때 견디다 못해서 병원에 가요. 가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요, 내가 받아온 약 똑같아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제가 그랬어요. 여보, 내일 모레면 나아. 고난을 알면 우리가 대처할 수 있어. 힘든 과정이 우리에게 왜 없겠어요? 나는 우리 학생들이나 청년들에게, 어린아이들에게 부탁하고 싶어요. 여러분의 인생 삶 속에서 펼쳐지는 건 하나도 없어요. 어떤 어려움이나 상황이 우리에게 닥쳐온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이 사람의 인물을 하나 좀 소개하려고 해요. 한번 좀 띄워주시지요. 잘생기신 분이에요. 얘들아, 읽어봐. 시작.
네. 얼마나 아동부 떠들지 말라고 선생님들이 주눅을 줬는지 입을 안 열어. 너무나 이쁘게 잘 예배드리고 있어. 너무 이뻐. 사랑하고 축복해. 핸드폰은 놓고, 얘들아 핸드폰은 놓는 거야. 이렇게 옆에다 놔. 목사님 보고 있어. 다 핸드폰에 딱 놓고. 이 아이아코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누구냐면 잘 좀 들어보세요. 60평생을 자동차에 매달려 살아온 현대산업의 영웅이에요. 이 아이아코카라는 것. 여러분 70년대, 80년대 전 세계적으로 자동차 산업을 이끌어간 게 포드 자동차예요. 거기에 쌍벽을 이룬 게 크라이슬러라고 하는 자동차 회사입니다. 1979년도인가요? 중동의 오일 쇼크로 전 세계가 경제 공황이 와요. 그러니까 자동차 산업도 상당히 어려운 그런 시대인데 1978년 32년 동안 헌신했던 이 아이아코카라는 사람이 포드 자동차에 36년 동안 젊음을 바쳤는데 52살 되던 해에 해고를 당해요. 생명을 바쳐서 헌신했던 회사, 사주로부터 해고 통보를 받은 후에 그는 분노와 배신감에 절망으로 빠져들었습니다. 그때 나이가 52살, 52살일 정도예요. 그 나이에 절망이라는 것은요, 결정적인 실패를 가져올 것인 분명했지요. 그런데 그는 그 고난을 재기의 발판으로 삼는데 그는 파산 직전에 있던 크라이슬러 자동차 회사를 떠맡고 마음에 있는 복수심을 건전하게 폭발을 시켜요. 그래서 해고당한 지 5년 만에 당시 크라이슬러 회사를 건져냄으로써 고난을 성공으로 바꾼 인물이 저 사람이에요. 다시 사진 보여주세요. 누구라고요? 아이아코카라는 사람이에요. 그의 자서전 속에서 보니까는 그는 그의 삶의 만족을 느끼고요, 미국의 자유의 여신상을 복구를 해요. 그리고 당뇨병 센터를 운영하고 사회봉사로 고난을 사랑으로 승화시키는 현대인의 영웅이 이 아이아코카라는 인물이에요.
여러분, 세상 일 속에서 고난이 있고 그것을 당당하게 극복하며 살아가는데 주님을 믿는 일꾼들이 고난을 이기지 못하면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 주님은 우리들이 이러한 자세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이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절대 진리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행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난을 이기는 자, 그 고난을 극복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 이 길이 바로 주님의 일꾼들이 걸어가야 할 믿음의 자세예요. 주의 일꾼의 길에 여러 어려움과 역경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대로 심은 대로 정말 주신 말씀을 붙잡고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가 뒷받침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심은 대로 거둘 수 있는 소망을 가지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만이 우리가 이기는 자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영적인 삶이 우선이 되어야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성도가 됩니다. 예수님은 고난을 극복하는 제자들이 되어야 한다고 이제 말씀하시면서 그 다음에 교훈을 주시려고 다른 한 사람을 향해서 너는 나를 따르라 이렇게 명령을 하셔요. 그런데 그 사람이 뭐라고 대답해요? 나로 가서 내 부친을 장사하고 주님을 쫓게 해달라고 예수님에게 요청해요. 자, 그런데 60절 한번 가서 보세요. 예수님은 그 말씀을 듣고 하신 말씀이 이 말이에요.
이르시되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하시고.
아멘. 자, 이 말씀을 언뜻 보면 부모에게 불효하라는 명령과 같아요. 초상 났는데 그 사람들로 장례 치르고 너는 이거에, 여러분 혼동하지 마세요. 기독교는요, 효도의 종교예요. 예수님도 보면 대단한 효자입니다. 전설에 의하면 예수님이 어릴 적에 육신의 아버지 요셉이 병들어 일을 하지 못한 누워있을 때입니다. 예수님이 아버지의 일을 대신해서 어머니와 그의 형제들을 이제 섬기는, 돕는, 공개하는 일을 합니다. 그러니 그런 예수님이 아버지의 장례에 참석치 말라는 뜻일까요?
다시 말해서 아버지를 장사 지내는 일은 육적인 것이니까는 그보다는 영적인 복음 전파를 우선으로 살아가는 자가 내 일꾼이고 내 제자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육을 가지고 사는 존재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보이는 육신적인 일이 제일 중요한 줄 아는 착각에 빠져요. 그래서 육의 주인인 영을 소홀히 할 때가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육신의 일보다는 영의 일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신 말씀이에요. 이 진리를 깨닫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영적인 존재예요. 한번 성경을 가서 보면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시는데 첫째는 우리의 영을 창조하셔요. 사람을 창조하시는데 중요한 메시지는 영을 창조하는 거예요. 창세기 1장 27절 28절 이 말씀이에요. 우리 학생들이나 아이들도 잘 들어봐요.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우리들처럼 코, 눈, 입, 귀 있는 것처럼 육신을 가진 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은 우리의 육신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인간을 창조하시는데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다. 우리의 영혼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를 하시는데 두 번째로 가서 보면 그 영혼이 들어갈 육신을 창조하셨다. 그것이 아담 창조입니다. 2장, 창세기 2장 7절 말씀이에요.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예, 아담을 창조할 때에 일어난 일이에요. 흙으로 우리의 육신을 지으시고 거기에 이미 창조하신 영을 불어넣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보니까는 하나님은 하와를 아담처럼 흙으로 지어서 영혼을 불어넣지 않으시고 아담의 갈빗대를 취해서 만들어요. 자, 21절, 23절이에요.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셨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아멘. 자, 세 가지의 창조의 역사를 볼 때 인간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후에는 하나님이 축복을 하셔요. 아담을 창조하거나 하와를 창조할 때 복된 존재로 만들지 않았어요. 여러분, 세 번의 인간 창조 가운데 유일하게 영혼을 창조하시고 복을 주셨다. 한마디로 말해, 내 영혼이 잘됨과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할지어다. 이 메시지예요. 옆에 번호고 영혼이 잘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영적인 혼이 올곧아져야 위로 주시는 복을 누릴 수가 있다. 2026년도 영혼이 잘 돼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하나님의 일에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성도는요, 목표를 정하고 흔들리지 않는 자가 주님의 일꾼이에요. 자, 예수님의 주변 또 다른 사람들이 주의 제자와 일꾼이 되기를 요청했잖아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합당하지 아니하다 그랬어요. 자, 오늘 보면 62절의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예. 아이들한테 물어보면 이 쟁기가 뭔지 아니? 예, 학생들도 모르더라고요. 한번 띄워주세요. 이게 쟁기야. 뭐 하는 때 쓰는 건 줄 알아? 아, 내가 미안해. 됐어. 물어보는 게 내가 잘못이지. 밭을 갈고 농사를 지으려고 할 때, 아, 됐어. 내려. 너희들. 지금까지 잔잔하고 있다가 이걸 물어보니까는 그래서 제가 고민했어요. 이 아동부하고 설교 예배를 오늘 같이 드리는데 어떻게 할까? 내가 물으면 쟤들은 반드시 손 들고 저요 하고서 아주 의견들을 좋아요, 괜찮아요, 사랑하고 축복해. 여러분 어르신들은 잘 알지요. 이 말에 단 한마디, 목표가 분명해야 된다. 여러분 2026년도 영적인 목표가 분명하시기 바래요. 그냥 저 결과는 어때요? 강원도 산골짜 산비탈에서 서로 밭을 일구는데 농부가 제대로 가지 못하면은요, 삐뚤삐뚤대요. 이랑이 두둑이 올곱게 된 걸 보면 참, 아, 일을 반드시 했다. 그 이유는 뭐예요? 목표가 분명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영적인 삶 속에 2026년도 벌써 한 달이 지났어. 오늘이 2월 1일. 어제 저녁에 집사람이 소파에 앉아서 차를 한 잔 마시면서 분위기 있게 이렇게 있는데 이런 얘기를 해요. 여보, 예전에는 새해가 되어지면 무언가 결단하고 목표가 분명한데 왜 그러지? 새해가 시작됐는지 한 달이 지나가는데 당신 생각에 무언가 이렇게 휘지부지 희미하게 보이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목사님은? 나도 그랬어요. 나도. 세월이 지나가다 보면은요, 작년 1월이 오늘 1월 같아요. 아무런 감각이 없는 목표를 잃어버리고 사는 그런 존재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세월이 지나가도 어린아이든 학생이든 청년이든 장년이든 노년이든 삶의 목표를 분명하게 갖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삶의 목표가 분명하면은요, 일을 이룰 수 있다는 거예요. 요 얘기만 하고 마칠게요. 뭐 아이들이 있으니까 자동차를 발견한 사람이 누구지? 헨리 포드입니다. 이 젊은이가 당시 자동차가 없을 때 마차가 운송수단이에요. 말이 끄는 수레지요.
그런데 이 젊은이가 하루는 꿈을 꾸는 거예요. 말이 끌지 않는 마차를 만들 수가 없을까 하면서 집에 퇴근하고 나면 밤을 새워서 연구를 하는 거예요. 어느 날 아침 이른 새벽에 온 마을이 잔잔한데 조용한데 대전쟁이 난 것처럼 대포 소리 나는 것처럼 뻥뻥 소리가 나면서 잠든 사람들을 깨우는 거예요. 이상하다. 그리고 밖에 나와 보니까는 이 헨리 포드 젊은이가 마차가 말이 끌지 않는 마차가 굴러가는 그 상황을 보게 된 거예요. 그게 자동차의 시초지요. 이 말입니다. 2026년도 한 달을 지나가면서 목표 없는 저희들이 되지 않기를 바라요. 삶의 목표, 영적인 목표를 정하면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옆에 분하고 목표가 있으십니까? 답은 하지 마세요. 목표가 없으시다면 내 인생의 목표, 내 삶의 목표, 교회는 목표가 분명합니다. 말씀대로, 기도대로, 심은 대로 한 영혼을 주님께로, 영혼을 구원하는 교회의 목표요, 성도들이 건강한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공동체로 만들어 가기 위해서 목표가 분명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나의 삶의 현장에서 목표가 분명하십시다. 주님의 일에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성도로 세워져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2026년도 한 달을 은혜롭게 출발했습니다. 고난을 극복하며 충성하는 일꾼으로, 영적인 것에 세상 모든 일보다 우선하는 일꾼으로 목표를 바르게 하나님을 향해서 정하고 절대로 흔들지 않는 일꾼들이 되게 인도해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우리 아동부, 학생부, 청년들이 연합해서 한 세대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들의 삶 속에, 저들의 영혼 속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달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